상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어떤 상황에 처해지느냐에 따라 잘 아물어 향기나는 꽃이 될 수도 있고 그저 보기 싫은 흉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시간이 여러분의 상처가 잘 아물게 해주는 역할을 하면 좋겠습니다. 급하게 사연이 <laughs> 사연 아닌 어, 격, 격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좋은 말씀을 보내주셨는데요. 제일 남전도 일동, 우리 충신교회 청년들아 미래의 금빛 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어 백세 시대에 다가가는 우리 성도들의 은혜 받고 천당 가는 길에 청년들이 길잡이가 되어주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년부의 대나무 숲이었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목사님께서 저희 오늘 이 시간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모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